예, 안녕하십니까. 자, 자평진전이에요. 자평진전, 설화고가 평주를 한 거예요. 자평진전 원본을 구하려니까 구할 수가 없어서 중화서고에서 자평진전 평주를 구해갖고 제가 지금 원문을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식신격, 하여튼 격국론도 뭘 봐야 된다? 운을 봐야 된다. 운을 안 보면 안 된다. 상신 구신만 딱 보고서 아, 이거 격을 갖췄으니까 이게 잘 될 것이다 라고 하면 안 된다. 운을 봐야 된다. 예. 그런데 격국에서 용신을 쓰는 경우가 있고 쓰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 여기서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보세요. 식신이 취운을 하는 데 있어서는, 식신격에 취운을 하는 데 있어서는 즉이 식신으로서 국을 이루고 있을 때 분이배지, 나누어서 짝을 이루어야 된다. 식신생재할 때는 재가 중하고 식신이 가볍다면 즉 어떻게 된다? 재식으로 가면 된다. 예, 행 재식으로 가면 돼요. 예, 이게 재중식경 하면 즉 행 재식으로 가면 된다. 이게 원문이 그렇게 맞나요? 재식 중이면 그렇게 되네요. 예. 이런 경우 이제 일주가 유근하다는 경우예요. 그런데 여기서 보세요. 재화식이 무거워요. 예. 그러면 일주가 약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당신 일주를 도와줘라. 보세요. 그럼 용신, 반드시 용신운으로 흘러야 된다는 거예요. 관살지방은 갖춰져 있다. 불미. 예. 아름답지 않음이 갖춰졌다. 자, 이게 바로 식신생재가 돼서 격을 이룬 거예요. 격과 구신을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거 구신이잖아요. 목생화에서. 그러면 이거 상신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비격. 그럼 이게 상신 쓰나요? 못 써요. 그 이유, 일주가 강하니까. 그러니 일주가 강하니까, 강하다는 거로 해서 이게 만약 관이 있으면 관도 써요. 여기서. 관도 써요. 근데 재관식을 쓰는데 식재관을 쓰는 거예요. 예, 그런데 여기서 보면 이렇게 한 그룹을 이루고 있죠. 그럼 묘미가 되니까 지지로 이 해자 운은 들어와도 돼요. 그러나 요 임대운 정임 합을 해서 첫 번째 대운이 좀 골치 아파요. 이 사주 구조상으로는 이렇게 신유술 흘러서 승상까지 지낼 만한 사주는 아니에요. 예, 그런데 대운이 그럴 만한 운은 아닌데 그냥 격이 갖춰졌으니까 아마 옛날에는 그렇잖아요. 아버지 백이라고 지금으로 말하면 아버지 백이죠. 음서제예요, 음서제. 예, 아버지가 고관이면 웬만하면 자식도 고관 집안으로 흐르게 돼 있다. 예. 자, 이건 제가 한 말이에요. 식신격의 재성이 구신이 있고 비견이 상신. 예. 식신생재하려면 신강, 유군해야 한다. 예. 이 사주는 상신과 구신을 모두 갖추고 있다. 지지로 식신국을 이룬다. 예. 즉 역시 격국론으로만 본다면 격용신의 상구신을 갖추고 있어 승선까지 지낼 수 있나 보다. 천간으로 투출한 재성이 꺼지지만 않으면 지지로는 수운이 와도 무방할 것이다. 서라고가 얘기했어요. 이 명조는 묘한 것은 해묘미 삼합을 이룬 것이다. 투출 정화를 해서 신강하면서, 예, 식상이 왕하고 재성이 투출했다. 예, 맞아. 이건 제대로 말한 거예요. 목화운은 진실로 아름답다. 금수운 역시 길한데 무술년은 별별 일 없을 것이다 라고 하지만 그래도 이거 관계없어요. 왜? 수체 토화 용조에 목까지 쓰는 사주예요. 이게 지금 토가 없어서 못 쓰는 사주라 그렇지 화토용조예요. 그래서 이건 무술년도 괜찮아요. 필요, 좌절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 이게 쌈이 일어난다는 거거든요. 예, 그러나 그렇잖아요. 사주는 만약 원국에 투, 일, 임자 하나 있으면 합정해서 어떻게 되냐. 불능조차 이렇게 비춰볼 만하지도 못하다. 간법으로서 이런 간법으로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반가운 것은 금수목이요 불이 화토라라고 해서 이 무게중심 체형론으로 보는 오행론과는 전혀 반대예요. 이 사주와는 정반대로 해석하고 있다. 이건 제 말이에요. 무게중심 이론인 오행체형론은 수체 토화용조에서 토불용하고 화목이 희용이 된 명조다. 연주의 정미가 용신이고 월지의 묘목이 희신이 된다. 대운으로만 보면 승상의 사주로는 조금 부족하다라고 했어요. 자, 대운 이거 한번 봅시다. 양승상이에요. 아유, 구글을 누르면 안 되죠. 제가 이걸 눌러야 되네요. 네. 양승상이에요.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가 어제 3일 전인가까지는 두 배로 안 하고 이걸 줄여니까 이쪽에 사주가 나왔었어요. 저도 몰랐어요. 어떤 분이 또 전화를 하셨어요. 이 원본이 안 나온다고요. 그래서 오늘은 다시 이렇게 했습니다. 요 글씨가 보이실지 몰라요. 예.
정미, 계묘, 계해, 계축이에요. 저 글씨가 일로 온 거예요. 54세고요. 여기 보세요. 목 5.2, 화 2.4, 토 0, 금 저 0.2, 수 5.3 이렇게 나와요. 수가 가장 강하죠? 프로도 나와요. 대운도 여기 있어요. 그러나 이 대운은 여기서 보면 돼요. 무술대운이에요. 이거 붉은 거 이거 아무 관계 없습니다. 예. 지지로 들어오는 이 수운은요 아무 관계 없어요. 묘미를 오히려 더 강하게 해주니까 관계없는데 이거 보세요. 임대운 되면 저 정임 합하니 어렸으니까. 그러나 재성을 합으로 합거하면 이거 아버지가 일찍 죽을 것 같은데요. 여하튼 이건 사주가 개개개 정해서 비겁쟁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천간으로요. 지지로도 축해가 되고요. 예, 그래서 별로예요. 이거 승상사주가 될만하지도 않은데 이렇게 이제 격이, 예, 용신으로서 쓰고 격을 용신으로 쓰고 상신을 구신을 용신, 구신을 상신으로 한다. 아, 상구신이 여기 다 있다 사실은. 예, 상구신이 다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격만 갖추었어도 대운이 이렇게 흐르면 별로 좋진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요 운은 관계없습니다. 이 빨간 건. 이게 지금 뭘로 돼 있어서 화가 용신으로 잡혔기 때문에 이 수운이 안 좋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 지지로 화가 있었다면 사실은 이건 이 수운이 안 좋을 거예요. 근데 지지로는 화가 없잖아요. 묘미 한목을 해서 목이 되는 바람에 오히려 수운은 들어와도 괜찮다라는 소리죠. 네, 괜찮다라는 소리예요. 자, 다음 두 번째 사주예요. 오늘 제가 남편분 사주를 들고 와서 건강이 요즘 안 좋다 라고 하면서 물어보신 사주 아주머니가 계세요. 오늘이 조금 아까 봐드리고 가시게 하고 지금 늦게 지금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경비원이신데 건강이 안 좋아지신다고 그래요. 그래도 요즘 63살 되셨는데 딱 체질이 경비 체질이신 것 같아요. 제다시냐, 식신생재격이에요. 격만큼은 좋고요. 사주 좋고요. 다 좋아요. 그러나 운이 따라주질 않아서 좀 요즘 건강이 안 좋다고 하시니 좀 봐드리고 한 30분 상담을 해드렸습니다. 식신생재격이에요. 그래서 이따가 뵈드릴게요. 건강이 안 좋으시다라고 해서 그걸 왜 안 좋은가를 제가 뵈드렸어요. 안 좋으시다라고 그래요.
자, 이 사주가 식신생재는 됐어요. 예, 식신생재는 됐는데 못 써요. 이거 쓸 수가 없어요. 격은 이루어졌어요. 식신생재로. 예. 또 더군다나 이 겁재가 있어서 상신도 있다 해도 돼요. 오히려 이건 상신을 쓰는 거예요. 구신보다도요. 구신은 못 써요. 상신을 쓰는 거예요. 예. 상신을 쓰는 사주예요. 그리고 대운이 목화운으로, 화목운으로 흘러서 역대운으로 가니까, 신월에 태어나서 역대운으로 가니까 이 사주는 아주 좋은 사주예요. 운이 잘 받쳐줬어요. 수체예요. 자진수국하고 임수투출하고요. 그래서 토화용조예요. 그대로 써요. 토화를 써요. 자, 수가체다. 그럼 토부터 찾아서 막고, 그 다음에 불로 땜질하고, 그 다음에 목으로 말짱을 박아서 댐을 튼실하게 막으면 된다. 만들어주면 된다. 그러면 충분하게 이 사람은 벼슬을 한다는 거예요. 자, 식신격이지만 식신이 강하여 일주가 허탈하다. 그러나 얼치기 명리학자인 서락원은 엉뚱한 이론을 들고 온다. <laughs> 토기 사후, 이 토기가 사후화되는 건 난 이해가 안 돼요. 토가 이게 걸려 있다는 뜻이거든요. 의지한다. 내 귀퉁이를. 그러면서 신 역시 토지 장생이래요. 이 신금 역시 토의 장생이래요. 이거 장생론을 들고 들어오는 거, 끌고 오는 거예요. 견 음양생사지전 15번 제가 각주처리했어요. 이라고 하면서 장생론을 들고 와서 일주가 버틸만 하다고 한다. 또 연애 기미를 만나서 이런 약이 약하지만 불약, 약하지 않다라고 설명을 해요. 여기 있어요. 이렇게 연봉 기미해서 이런 약 하나 이 그러나 불약이다. 시상경신은 식신전록이다. 자, 하지 말래는 심효첨 선생도 시상에서 못 찾을 거 절대 하지 말라고 이렇게 뜨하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견 시설군이 격국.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리냐? 군이 얽어매서 흙탕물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시에 있는 말, 시상 무슨 격, 시상 무슨 격은 다 안 좋은 일부러 만든 사주다 이거예요. 예, 뭐 조양격이니 추금 조양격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다 무슨 일주가 몇 시에 태어나면, 무슨 일주가 몇 시에 태어나면, 그건 다 쓸데없는 소리다. 왜? <coughs> 격국론에서는 오직 월지만 찾으면 되는 거예요. 월지만 보면 되는 거예요.
자신이 합동해서 위 신강하고 재식 병왕하다. 아, 나 이거 참 큰일 났어요. 경금이 투로해서 기사무진 방신하니 방신운이니 아름답다. 이 운은 모두 다 아름다워요. 이 사주는요. 예. 차는 일반적으로 이 얘기해서 소위 전록격이다라는 거예요. 시상전록격. 아, 참 희귀편에는 경신시의 복무토를 만나면 이름하여 식신전왕지방이라고 한다. 세월의 대운에서는 갑병 묘인을 만나면 안 된다. 그래서 곧 이와 같은 격이니 이 편은 뭐 사로가게 역시 신중인왕하다는 거예요. 천만에 신중인왕을 안 하죠. 아, 참 이 신금까지 무토를 장생한다고 하는 거예요. 예, 신금까지. 참, 아, 토생금은 안 하고 금생토 하나요? 장생이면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금생토. 아, 참. 아무튼 이 사주는 식신생재에 겁재가 튼튼해서라고 하지만 튼튼하진 않아요. 그러나 기미는 써요. 예. 수체 토화용조니까요. 그거 안 쓰면 안 되죠. 예. 무게중심 오행론으로는 수체 토화용조예요. 예. 마찬가지예요. 자, 봅시다. 이 사주가 누구 거라고요? 사강로 거예요. 대운 참 잘 흐르고 있습니다. 이 사주는. 여기 있네요. 예. 참 잘 흐르죠? 이 정도 되죠. 자, 김이 42살이에요. 여기 들어왔는데 지금은 좀 안 좋군요. 신자진 수국을 이루어서 좋지 않아요. 김이 임신 무자, 이거 보이실지 모르지만 이렇게 보시죠. 그래서 목 0.2, 화 0.5, 토 2.5, 금 5.2, 수 5.6. 금수가 아주 땡땡이 뭉친 사주예요. 저거는요. 예. 예, 참 토용신으로 잡아놨네요. 예. 토가 용신이에요. 예. 화목으로 흐르니까 좋잖아요, 사주가요. 예. 참 이 정도는 되죠. 지금 고생하고 있겠죠. 예. 주춤할 겁니다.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책에 올려놓을 사주죠. 예. 아, 참 서랍은 마음에 안 들어요. 어떤 때는 들었다 안 들었다 진짜. 자, 이것도 식신격이에요. 이건 아주 재성을 딱 있고요. 이건 비견이 있어서요. 완전히 상구신이 다 갖춰져 있어요. 어젠가 그저께 인터넷에서 보는데 여자분이 이 격국론을 좀 하시더라고요. 대운도 안 보고 공무원 사주다라고 하면서 상신구신만 따져요. 그런데 상신구신은 분명하게 해서 천간으로 투출해야 돼요. 그런데 지지에 있는 것까지 보시더라고요. 예, 이런 건 쓸데없어요. 이건 그냥 국을 이룰 뿐이에요. 예.
이건 식신국이에요. 완전히. 그리고 억부로는 이건 뭐냐? 종합격이에요. 종합격이요. 예. 식신이 너무 강해서, 예, 계수가 어떻게 해요? 쫓아갈 수밖에 없죠. 종합격이에요. 종합격이면 어떻게 해요? 목을 가운데 두고 수목화로 가면 돼요. 여기까지 좋았겠죠. 예, 여기까지 좋았겠죠. 예. 목체 금토용주에서 금토불용이라고 했죠. 예. 식신생재격이다. 이 사주의 주인공의 성질은 심효첨은 장식노상, 장이라면 지지에 있는 거예요. 노는 투출한 거고요. 지지로 식신이 있고 천간으로 상관이 있으면 주인의 성질이 강간하다. 요즘으로 말하면 여자도 마찬가지고 남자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종합격 사주들은요, 성질 더러워요. 약해서 일주가 약해서 끌려다닐 줄 아는데 천만에요. 사람 잡아요. 예. 논식신절에서 말했다. 역시 상관이 투출한 유인 듯하다. 라고 해서 또 엉뚱한 소리 하죠. 아, 참. 서라고는 계수 비록 통근어 해야 하지만 해묘 합국을 해서 일시 인묘가 있음으로써 투갑해서 <laughs> 식상이 왕해서 생재를 한다. 된다. 신경 설기태중하니 운행 인수지향으로 가면 아름답다라는 거예요. <laughs> 안 되죠. 계수의 인수를 쓰면 이거 금이 들어오면 이 사주는 제가 여기까지 그어놨는데 금 들어오면 난리 나는 사주예요. 이 사주는요. 인수 못 써요. 종격이니까 못 쓴다는 거죠. 참 이 설하고 참. 아, 식상왕이 생재하니, 그래 설태중에서 운행 인수지향으로 가면 아름답다. 비겁 방신은 역시 아름답다. 맞아요. 비겁은 좋아요. 목체 수목화니까요. 단 마땅히 지지로는 마땅하나 불이간 천간으로는 마땅치 않다라고 하는 것은 이게 왜 비겁이 천간으로 들어오면 안 되냐. 이 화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화 때문에. 예. 그러나 들어와도 아무 관계 없어요. 수목화를 다 쓰는 사주예요. 이 사주는요. 견 임자 하나면 합정제를 한다는 거예요. 예. 그건 맞아요. 견수 역시 불면 쟁제지투. 예. 그건 맞는 소리죠. 예, 맞아요. 해자충 북방 겁지는 즉 신미 아름답다. 지지로 들어오는 건 아름답다라는 거예요. 예, 맞아요. 사실은. 예, 이게 정화가 사실은 비겁운이 들어오면 안 되는데 이것도 어렸을 때 신분노나 저기 예, 뭐죠? 첫 번째 나왔던 승상사주는 똑같네요. 예, 사주가 대운이요. 잘 이렇게 흐르네요. 천간으로는. 자, 참 무게중심 이론인 오행체으로 목체 금토용조의 금토 불용하고 수목화 대운 중에서 수목이 좋다. 물론 화운도 괜찮다라는 것이죠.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신분노, 심노분.
오늘 이게 마지막이 되나 보네요. 아주 이 종합격 사주들은 그렇게 돼요. 아주 성질이 더러워요. 자, 정해, 계묘, 계묘, 갑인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목이 12호, 화가 1.6이요, 토가 0, 금이 0, 수가 1.3이에요. 목수로만 이루어진 사주예요. 목수로만. 예. 예, 지금 신금대운에 들어와 있네요. 15살. 일단 아무 관계 없어요. 예. 관계 없어요. 들어와도요. 자, 남편분 사주를 보러 오신 분이에요. 조금 아까 보아드리고 가셨어요. 이거 식신생재격이에요. 참 오늘 희한하게 여기 있네요. 자, 저쪽이 안 보이실 테니까 이걸 짓고 제가 써드릴게요. 써드릴게요. 이건 작은 글씨라. <clears throat> 올해 63살이세요. <laughs> 기해생이세요. 계유, 기미, 무진. 자, 식신생재를 하고 있어요. 자, 기미라고 해서 이 사주는 토체 목수영조에서 뭐죠? 토체 목수영조예요. 그런데 목이 없어요. 이 사주에서요. 예. 목이 없어서 토체거든요. 예. 토가 이렇게 강하죠. 예. 여기 하나 또 있고요. 이거 전형적으로 식신생재에 이 비견까지 있어서요. 구조상으로는 이게 완전히 상구신이 다 잡힌 사주예요. 그런데 지금 토가 너무 강하니까 이 계수가 약화되는 거예요. 그러나 토체 목수영조에 목이 없어요. 목이 불용하면 어떻게 돼요? 예, 수금으로 가야 돼요. 수금으로 가야 돼요. 토체니까요. 자, 그런데 대운이 이거 화대운으로 흐르잖아요. 이 금대운 수금은 이거 관계없어요. 예, 좋아요. 근데 지금 이 대운에 들어와 있어요. 건강이 안 좋죠. 정화대운에.
앞으로는 좀 힘드실 거라고 했어요. 부지런히 뭐예요? 운동을 하시고 산에 다니시고 또 안산 다니시면서 건강을 좀 유지하시라고 했어요. 왜 몸이 안 좋을까요? 이게 지금 토가 찬데 토를 강하게 하는 화운이 들어왔잖아요. 더군다나 목생화하죠. 이거 목생화하죠. 난리 났죠, 사주가. 지금 힘들 때예요. 왜 축토는 왜 파랗게 돼 있냐? 물을 품고 있으니까 또 더군다나 금도 있고요. 수금토라 저렇게 파랗게 해놓은 거죠. 그래서 건강이 안 좋다는 게 딱 나오죠, 이 사주는요. 그리고 운이 안 좋으니까 그냥 이렇게 저 뭐야 이때서부터인가? 저 뭐죠? 40 중반부터 일찌감치 용역회사로 들어가서 요즘은 그렇게 아파트 경비도 관리하고 하는 것도 용역회사 들어가서 한대요. 그것도 여기서 지금 목이 없어서 그래요. 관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큰 월급쟁이도 높게 올라가지도 않고 그냥 격만 갖추어져 있는 상태죠. 격만 갖춰. 식신생재격에 비겁도 있고 해서 완전히 상구신이 갖춰져 있는데도 참 운이 안 좋으면 이렇게 건강도 일단 건강이 안 좋아질 때가 됐다. 인성운이 들어오면 이게 참 큰일이죠. 토체인데요. 토가 채니까 화는 구신이에요. 구신. 절대 안 돼요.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실전 사주까지 풀어드렸어요. 예, 오늘 마치겠습니다.